谢谢。 쌀쌀하긴 하지만 운치 있다, 그지?
네.
하나다. 버드와이저 아이스. 이거 우리 양꼬치 집에서 먹었던 신장 맥주. 우수. 너 병으로 안 나서 몰랐구나.
네.
그 우수 맥주야.
근데 버드와이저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이거 분위기 좋은데? 벽이 올드해서 좋다. 왜 이렇게 불쌍해 보여?
색감이.
어? 왜 이렇게 불쌍해 보여?
그래요?
야, 이제 가기 싫은 애처럼. 어? 여기 살래?
여기 진짜 일주일만 살았으면 좋겠다.
하나, 둘. 진짜 살고 싶어? 아, 좋아? 왜냐면 나는 약간 비슷한 것들을 많이 봤잖아. 근데 한국 사람이 이런 걸 본 건 쉽지가 않지. 그지?
맞아요.
야, 근데 이 색깔이, 네 옷 색깔이 여기하고 똑같이 묻어버려.
우와.
그지? 자, 육박.
7일! 여행을 하면서 참 느낀 것이 많은데요. 여행은 뭐뭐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여행은 사람이다. 누구와 같이 오느냐. 그리고 혼자 올 수도 있죠. 하지만 하루, 이틀 괜찮아요. 그 이후부터는 왠지 모르게 외롭고 쓸쓸하고 뭔가를 공유하고 싶은데 느낌을 말하고 싶은데 말할 상대가 없으니 외롭고 쓸쓸하고 재미없죠. 그래서 여행은 사람이다. 누구와 같이 오느냐.
아,
너무 좋아요. 카페를 통째로 빌리다니.
<laughs> 비수기의 좋은 점이죠. 맥주집, 카페, 밥집 싹 다 그냥 세트장으로 빌렸네.
너무 또 이쁜 집을.
서예의 고향이라서. 와. 왕희지에 대해서 공부 좀 하고 가자.
네.
알지? 자, 왕희지 네가 정보를 입수해서 왕희지 씨는요 이렇게 얘기해. 네가 해. 원래 내가 하잖아.
왕이
그지? 건배.
건배!
자, 그리고 이제 진짜 중국의 전형적인 식당. 밑에가 내려다 보이고, 와, 저기 물고기도 있다. 붕어. 와, 다들 바쁘시네. 시장이라서. 아, 야, 谢谢. <laughs> 와, 너무 정갈하게 나왔다. 난 중국식 아침 조식을 받으면서 이렇게 이쁘다는 느낌은 처음이네. 향도 좋다. 네. 계란 색깔이 진한 거 봐.
이거 진짜 신선한 거예요.
진짜?
네.
애들한테 좋은 얘기 해줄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여기가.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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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안녕하세요, 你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你好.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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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어린이들 엄청납니다. 귀엽고, 예쁘고, 활기차고, 너무 좋네요. 아, 단체로 왔네요, 단체로. 와.
让我带大家进去看看吧。
칸칸바.
네.
운명의 장난인지 몰라도 우리가 여기 와서 제일 먼저 본 집이 이 집이잖아.
네.
근데 왕희지 그 서예가의 집이야. 근데 왜 절이지?
여기요?
라고 생각했거든? 어제 새벽에 인터넷 찾다가 왕희지의 자손 7대손이 스님인 거야. 엄청난 불력이 강한 스님이 되셔서 100세까지 사셨어. 그 집안 대대로 내려오면서 여기를 그냥 절로 만들어서 자자손손 내려오면서 절 겸 왕희지의 집이 된 거지. 놀랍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를 찾을 수가 없지. 그래서 지금 물어보니까 여기가 왕희지의 고택이 맞다고. 옛날에 살았던. 와, 그러니까 여기 절이 왜 있지? 이해가 안 됐는데.
相传王羲之在这个宅子里面丢了一颗明珠，怀疑是他做和尚的好朋友偷的，导致那个和尚含冤而死。最后发现那颗明珠在大白鹅的肚子里面，王羲之很后悔，便把这栋房子捐给了佛门，用来纪念自己的好朋友，还亲手写下了戒珠寺的牌匾，这就是戒珠寺的由来。让我带大家进去看看吧。
好，那我们进去看一看吧。给他鼓掌。哇，说的很好。哎，等一下，等一下。
소원을 말해봐.
가족의 건강과 가족 사랑에 대해서 기도했습니다.
오케이. 원래 다 물로 돼.
하물.
싹 다 물인데 뺐대. 제방 사업을 해서 저수처럼 물 다 빼고.
네. 약간 간척 사업처럼.
그래서 이 전체를 인간이 만든 땅인 거지. 소원 보는 느낌이 어때? 네가 생각한 것보다는 인구도 많지.
인구
500만 명이면 우리 광역시 정도 되잖아.
광역시가 300만이에요.
그래?
훨씬 크죠.
그지? 부산 정도 되겠다, 그지?
예. 아, 이제 조금씩 중국에 대한 이미지가 사부작 사부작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사부작 사부작 떠날까? 뭐 먹자고 또? <laughs> 또 먹자고? 야, 먹으러 가자.
아우치!
하우체? 맞네. 어호.
老一把
와, 경북 지방극 같은 노래를 부르네요. 와.
但愿君心思月尽，见孙在月日见你许年命可家，夫妻可生两年。
娘子你。
와, 谢谢谢谢，我们来韩国旅游，哦，第一次看到了，啊，你们都挺好了，啊，挺好的。这个经济音乐吗？地方歌，地方剧，什么地方戏？
地方戏，
哪个地方戏？这啥是间？
绍兴，绍兴越剧，绍兴越剧，越剧，也是那个
啥是语间？语间？
这我们唱的是越剧呢。
古灵精退？
哎，
不是，哎，精退？
哎，京退，京退这戏，这戏的呢，哎，那我先说
精退是戏剧吗？啊啊啊！我这怎么唱的？唱法特别，我听到了，我这样，对吧？张我一生是王偷偷好亲近要我，
我们
哈哈，
这一样的，一样的，一样的嘛？
要龙虾
两蛮好的，
啊，不对吧？
啊，我们
嗯。
一样一个这个中国人一模一样的，好吧？
哦위에 这个위에
要不是人家人漂亮，
玉器，
위시
漂亮，
玉器，这个玉器，玉器，我们哎，浙江，哎，浙江的越剧，哎，地方的，哎，民。
啊，월급 위시 浙江省的地方的民居啊，자 이거는 그 절강성 이쪽에 월극이라. 경극은 이제 그 서울 쪽이잖아, 북경. 여기는 이제 절강성, 저장성 쪽에 그 지방극이야. 지방극 노래인데 지금 그걸 부르고 계셨어. 谢谢,再见. 갑시다. 여기는 중국 최고의 작가 노신 작가의 옛 집터입니다. 아, 여기 노신의 그 벽화가 있네요. 국민들의 그 정신적인 지도자라고 할 수도 있죠. 책을 통해서 의식을 계몽시킨 그런 계몽운동가죠.
아큐정전, 광인일기 뭐 등등 진짜 좋은 작품들이 많은데 저도 아큐정전으로 그 논문을 써서 졸업을 했거든요. 이 아큐란 인물은 자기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도 사람들이 너 잘못했어 하면 그 잘못을 또 받아들이는 정말 자기 의식 없고 소신 없는 그런 모습이 중국의 인민들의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지기도 했거든요. 이 아큐정전 마지막 장면에 보면 자기가 사형대에 오르면서도 그 동그라미 하나, 너 죽어야 된다 할 때 네 알겠습니다 하고 동그라미를 그리는 거, 내가 왜 죽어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 오케이 하는 그 동그라미 하나를 그리는데도 사람 의식을 해서 아 내가 이거 동그라미 잘못 그리는 거 아니야, 아 부끄러워 죽겠네, 그런 생각을 했지 오히려 죽는 데에 대해서는 오히려 <laughs> 둔감해진 그런 의식을 갖고 있어서 너무 안타깝죠. 마을 사람들이 너 잘못해서 하고 이렇게 발로 밟고 차고 하면 내가 맞을 이유가 있었겠지 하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인물이었는데요. 책을 통해서 사람들이요, 우리 제발 각성하고 우리가 주체적으로 사람답게 의지를 가지고 살아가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네. 자, 여기는 노신의 예전에 살던 집. 노신은요, 1881년에 태어나서 이 집에서 태어났대요. 이 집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잘 살던 지주 같은 집안인데 여기 집이 되게 큰가 봐요. 주씨예요, 주씨. 원래 주수인이라고 해요, 본명은. 근데 필명은 이제 노신이죠. 엄마 성이 루씨예요. 그래서 루신으로 정한 것 같아요. 그래서 2003년 주씨 친회의 기억을 토대로 복원한 것이래요. 여기가 덕수당은 주씨 가족이 방문 손님을 접대하고 혼례와 장례를 제사를 치르던 곳이다. 와, 굉장히 잘 살았던 것 같아요. 와. 자, 이렇게 멋진 집안에서 자랐으니까 그 당시에 어떤 그제 한문교육, 그제? 외세의 열강의 뭐 그런 교육보다는 신식 교육보다는 보수적인 교육을 막 이렇게 받아왔지. 그래서 서당에서 다니고 한문 공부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해왔는데 이제 외세 열강들의 교육들이 막 들어온 거야. 그래서 이 작가도 난징으로 가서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또 어딜 가냐면 광산학교에 들어가서 <laughs> 광산 노동자 되는 그런 학교를 들어갔는데 갑자기 일본으로 유학을 가. 그러니까 장학생으로 가는 거지. 가서 뭘 하냐면 의학을 공부해. 응.
의학을 공부를 하는데 얼마나 좋겠어. 주위에 친구들도 야, 너 잘 됐다 막 이러는데, 그 당시에 이제 막 중국하고 일본하고, 그지? 일본이 침략을 하면서 그 러일 전쟁이라고 들어봤지?
네.
러시아 일본 전쟁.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때 이제 학교 학생들하고 이제 뭔가 영화를 감상하는데 러일 전쟁에 관련된 영화였어. 근데 거기에 장면에 어떤 장면이냐면 중국 사람을 이용해서 일본 사람들이 러시아에 스파이를 보내는 거야. 근데 그게 중국 사람인데 잡혀 들통이 나서 이제 사형을 당하는 장면인데, 그 주위에 중국 사람들이 멍하게 서가지고 자기 민족의 사람이 죽는데 그걸 멍하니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 그 영화를 보면서 그 노신은 흥분을 했는데 일본 사람들은 오히려 박수치고 와 막 통쾌하고 웃고, 저거 봐라, 저 중국 사람들 멍청하게 저 자기 민족 죽는데 웃고 있다 막 이러니까 얘가 완전 쇼크를 먹은 거야. 쇼크를 먹고, 아, 내가 그러면 총이나 무기를 들지 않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면서 그때부터 글을 쓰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약간 독립운동 같은 그 반일본적인 그런 글을 쓰고 중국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막 집필을 해. 그렇게 하는데 이제 중국의 어머니가 아프셔가지고 이제 돌아왔지. 그래서 이제 선생님 생활을 하면서 계속 이제 그 일본을 이겨내는 독립운동가, 그 다음에 계몽운동가, 사상가 이런 것들로 성장하는 거지.
鲁迅先生那个时候保留下来的。
백초원.
노신이 말년에 이제 폐병으로 이제 돌아가시는데 그때 유언을 남기는데 뭐 유언장이 아니라 이렇게 글로 썼대.
자, 네.
근데 내가 죽으면 빨리 상을 치러라. 그리고 진짜 되게 유명하잖아. 진짜 오래된 내 친구들 아닌 이상은 조의금 내지 마라. 이 장례도 빨리 치러서 시간을 아껴라. 그리고 여러분들 일에 더 열중해라. 매진을 해라. 스스로에게 마지막까지 냉정해지고 다른 사람 스스로 자기 개발하게끔 마지막까지 전해주는 그런 작가였대. 넌 그럴 수 있니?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럼 나는 조의금 안 낸다.